12월 5일 주일. 주님이 귀히 쓰시는 깨끗한 그릇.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 26절까지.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오늘의 말씀 요약. 바울은 누구든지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된다고 합니다. 그는 디모데에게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님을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하라고 권면합니다. 주님의 종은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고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며 모든 사람에게 온유해야 합니다. 본문 해설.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의 특권. 2장 20절에서 26절까지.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은 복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꾼이 되고자 한다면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자신이 더 큰 자가 되기 원하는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큰 집에는 금, 은, 나무, 흙으로 만든 다양한 그릇이 있습니다. 주인은 필요에 따라 그릇을 사용합니다. 주인이 요긴하게 여기며 사용하는 조건은 단 하나입니다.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입니다. 세상을 향한 명예욕과 자만심과 같은 헛된 것들을 버리고 의와 믿음, 사랑과 평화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무익한 논쟁에 휘말리지 말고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인내와 온유함으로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들이 진리를 알게 되고 마귀의 덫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깨끗한 그릇이 되어 구원 역사를 위해 쓰임받는 삶은 실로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바울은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어떻게 쓰임을 받는다고 말하나요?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기 위해 변화할 내 모습은 무엇인가요?